전세 사기꾼들 잡으라고 만든 법이라면서요. 평생 남의 눈에 피눈물 안 내고 살아온 나 같은 사람을 왜 사기꾼 취급하면서 자금줄을 죄는 건데요. 애들한테 꼭 빚 없이 집 한 채라도 물려주고 싶어서 그거 하나 믿고 연금도 줄여가며 투자한 건데.
공직에서 퇴직하고 연금을 받으며 평온하게 살던 저에게도 한 가지 간절한 소망은 있었습니다. 하나뿐인 딸에게 남부럽지 않은 집 한 채 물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 하나로 평생 아껴 모은 돈을 털어 작은 빌라 몇 채를 관리하는 임대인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부동산 중개인은 재개발 호재가 확실한 매물이 나왔다며 이번이 딸을 위한 마지막 기회라고 저를 설득했습니다. 부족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저는 제가 가진 집들을 담보로 은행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세입자들에게는 조금 미안했지만 대출을 먼저 받고 나서 전입신고를 하게 유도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평소 편리하게 사용하던 인터넷 은행 앱에서 믿기 힘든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뉴스에서 보며 손뼉을 쳤던 전세 사기 방지 시스템이 저를 범죄자처럼 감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은행은 실시간으로 세입자들의 확정일자 정보를 확인하더니 제가 신청한 대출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당황한 저는 자산관리 전문가 최동석을 찾아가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최동석은 이제는 숨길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딸에게 줄 아파트를 사려던 계약금 수천만 원을 날릴 위기에 처하자 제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흐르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날 밤 어두운 거실에 홀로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식을 위한다는 핑계로 제가 하려던 행동이 뉴스에서 비난받던 사기꾼들과 무엇이 다른지 스스로 묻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딸을 만났습니다. 엄마가 큰 욕심을 부려 실수는 했다고 고백하는 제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습니다. 딸은 제 손을 꼭 잡으며 집보다 엄마의 평온함이 더 소중하다고 저를 다독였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에 마음속 응어리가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이후 저는 무리한 투자를 정리하고 정직한 임대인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은행 전산망에 비친 제 모습이 부끄러운 얼룩이 아니라 떳떳한 증표가 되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세입자 청년에게서 온 뜻밖의 문자 한 통을 보고 저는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그 문자에는 제가 감히 상상조차 못했던 놀라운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